구독, 좋아요, 댓글은 PD들과 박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박쌤의 속속 한자교실입니다. 예, 오늘은 어떤 한자들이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할지 궁금하지요? 기대해 볼까요? 예, 한번 들어가 봅시다. 예, 첫 자가 없을 무 12액이네요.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회원님, 크게 쓰니까 속 시원하죠? 이제 계속 이렇게 크게 쓸까요? 예, 없을 무 12액 나왔고요. 부수는요? 예, 부수는요, 발 쪽에 있는 거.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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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연화발이라 하지요. 연화발. 연한 발 쪽에 있는 불이라고 연화발 하는데 그냥 불화해도 됩니다. 예, 그러면 이 글자는 어떻게 짜여졌는가 한번 볼게요. 자, 이 글자는요, 뭐, 사람이 어떤 깃털 같은 거를 잡고 춤추는 모습이랍니다. 예, 그 모습을 보고 이렇게 없을 무라는 한자를 만들어서 야는 상형자가 됩니다. 우리가 이해가 잘 안 되죠. 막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얘가 상형자면은 상형자도 만들어지면 어디로 간다고요? 예, 형성자로. 예, 아무리 형성자 식구만 해도 아주 자꾸 계속 형성자로 갑니다. 다 왔지요? 무, 여기 무, 무, 무 다 와가 있습니다. 예, 음도 똑같네요. 예, 이제 어떤 부수가 분야에 따라서 이제 뜻만 바뀝니다. 예, 그러면 이제 뜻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뭐 춤추는 모습을 보고 그랬다고 상형자를 하는데 우리 느낌에는 그렇게 잘 안 와닿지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풀이합니다. 요 사람 인자 보이죠? 사람이 가로로 세로로 뭔가 물건을 이렇게 쌓아놓고 밑에 불을 뗐더니 아무것도 없더라. 이래야 빨리 뭐가 닿지요. 예, 아무것도 없으니까 허무하더라. 예, 없다, 허무하다는 뜻도 되거든요. 예, 그래야 뭔가 좀 머리에 좀 쏙쏙 들어갈 것 같지요. 무, 예, 무 가지고 단어 한번 해볼까요? 무, 예, 무 가지고 단어가 무애, 없을 무자지요. 요거는 막힐 애, 거리낄 애자입니다. 예, 무애 단어 많이 들어보셨지요? 예, 우리가 나아가는데 거리낌이 없어라, 막힘이 없어라. 아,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데 막힘과 거리낌이 없으면 얼마나, 예, 탄탄대로 막 쑥쑥 잘 풀리겠죠.
참 좋은 글입니다. 그리고 또 본인도 역시, 나 역시도 다른 사람들이 나아가는데 거리끼고 또 걸림돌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무애. 예. 그리고 또 뭐가 있나 하면요. 단어가 무능. 참 무능하다 이런 단어가 있지요. 능. 예, 여기 능할 능자입니다. 능할 능. 예, 능할 능자 한번 볼게요. 능할 능자 부수가 뭡니까? 요겁니다. 육다로. 다음에는 회원님, 이 능할 능 밑에 제가 뭐 쓰는가 보세요. 예, 요거 뭡니까? 예, 연화발이지요. 예, 연화발을 썼습니다. 요럴 때는 연화발 생각하지 마시고요. 잘 들으세요. 놓치면 안 됩니다, 회원님. 자, 요거 능할 능자를 했지요. 능력. 능력은 없지만 요때는 빨리 발로 연상하셔야 됩니다. 네 개의 발. 발로 구르는 재주는 있다. 뭐가요? 곰이요. <laughs> 곰웅자입니다. 곰 웅. 자, 회원님, 요 곰 웅자. 자, 이제 요거 지웁니다. 제가 여기다가 회원님, 예, 마음심을 썼습니다. 자, 풀이합니다. 자, 능력껏, 마음껏 자기 모양을 낸다고 모습 태자입니다. 모양태, 모습태. 아이고, 예. 자, 또 지웁니다. 이제 하나만 더 할게요. <laughs> 자, 다 지웠습니다. 자, 이제는 머리 쪽으로 갑니다. 머리 쪽에. 예, 머리 쪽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 제가 그물망을 위에다 올렸습니다. 예. 자, 풀이합니다. 예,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그물망, 법망에 걸리는 행동을 하면은 모든 것이 끝입니다. 파할파자입니다. 요거. 아유, 요거 파할파자입니다. 파. 파할파. 자, 회원님. 자, 여기 잘 보면은 이 능할 능 하나 가지고 돌아가면서 글자가 뭐 분야에 따라서, 예, 낱말이 이렇게 나오지요. 그래서 한자는 본래의 자, 예, 본 바탕에 글자가 있고 거기에서 돌아가면서 다른 글자가 하나씩 더 가해져 가지고 더해져 가지고 자꾸 한자가 자꾸 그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걸 이제 한자의 파생이라죠. 예, 아유, 오늘 뭐, 예, 뭐가 이래 됐습니까? 아, 무능하다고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글자가 이렇게 막 갈라져 놨네요. 예, 이제 다시 제자리로 갑니다. 두 번째 글자는요, 어루만질무. 예, 15액이고요. 부수는요, 예, 손수지요. 손수. 예, 손수에다 뭡니까? 예, 이거 뭡니까? 없을무. 예. 예, 없는 것을 손으로 어찌합니까? 어루만질무. 예, 손으로 찾는 겁니다. 단어는 어루만질무, 사랑 애자 쓰모. 예, 요거 사랑 애자지요.
애무 되지요? 사랑애자. 애무. 사랑하는 사람을 토닥거리면서 만지는 거. 사랑하면서 만지는 걸 애무한다 하지요. 애무. 됐죠? 예, 다음 글자는요. 멍할 무. 예, 15액이고요. 푸수는요. 예, 마음심. 예, 마음심. 자, 바로 할 거예요. 마음심이 다 뭡니까? 없을무. 예. 자, 풀이합니다. 마음에 없으니까 멍해가 있죠. 너무 쉽죠? 예, 아무 생각 없다 이 말입니다. 마음에. 그랬으니까 멍하고 있죠. 우리 속된 말로 뭐라 합니까? 와 그래 멍 때리노 이라죠. <laughs> 그 말입니다. 무연하다. 단어 하나 찾으면 무연. 예. 무연. 예. 무연. 무연하다. 예. 아무 생각 없이 있는 사람 같다. 무연하다 이라죠. 네, 됐고요. 다음 자는요. 예, 다음 글자는 춤출무 14액이고요. 부수는요. 혜원이 부수는 요 발쪽에 있는 거 요거. 예, 요거 뭡니까? 어그러질 천. 예, 부수입니다. 어그러질 천자입니다. 예, 자, 그러면 이거는 자, 한번 해봅시다. 없을무에다가 예, 뭡니까? 이거 쓰면 되잖아요. 어그러질 천. 예, 근데 여기 이제 쓸 때는 어떻게 됐습니까? 본래는 없을 무인데, 예, 여기 이제 요 핵이 줄어들었지요. 예, 줄어들고 여기 바로 어그러질 천이 여기 이제 붙었지요. 춤출무. 풀이합니다. 예, 없는 것처럼, 즉 자기가 없는 것처럼 발로 어그적거리고 춤춘다 이 말입니다. 예, 춤을 추면은 춤을 추든지 뭐를 하든지 무슨 일을 하면은 너무, 예, 다른 생각하지 말고 거기만 몰입하라 이 말입니다. 춤추는 데만, 예, 몰입하라고 춤출무. 예, 됐고요. 단어 한번 해야지요. 무도, 춤출무, 띨도. 예, 띨도는, 예, 요 띨도자입니다. 무도, 춤추는 거 말하지요. 무도, 무도회 하면은, 예, 춤추는 모임. 예, 이렇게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는요, 거칠무. 예, 16액이고요. 부수는요, 풀초입니다. 풀초. 예. 자, 풀이 나갑니다. 뭡니까? 풀초에다가 뭡니까? 없을무. 예. 풀이 없으니까 거치죠. 너무 쉽죠? 풀이 없으면 거칠다. 풀이 없다 이 말은 물도 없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거칠지요. 거칠무. 황무지. 예, 거칠황. 거칠황.
예, 요거 거칠 황자입니다. 거칠 황. 예, 거칠 황자도 보세요. 풀이 망하고 물, 여기 내천자거든요. 예, 풀이 망하고 물이 망했다 이 말은 풀도 없고 물도 없으니까, 예, 거칠 황자입니다. 그래서 황무, 예, 황무지 되죠? 황무지 지자만 쓰면 되잖아요. 예, 어디 갔습니까? 황무지. 아이고, 제가 정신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해놓고 제가 정신이 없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황무지. <laughs> 예, 이제 마지막 자입니다. 처마무 15액이고요. 부수는요, 요거 이제 좀 다 지울게요. 예, 지우고, 아, 부수는 요거 돌집엄. 자, 풀이합니다. 예, 돌집엄에다 뭡니까? 없을무. 예. 자, 풀이합니다. 집, 이건 집을 말하죠. 집은 끝이니까 더 이상 없습니다. 예, 처마무. 처마 끝에 뭐, 처마가 제일 끝인데 뭐 없죠? 간단하죠? <laughs> 요것은 요 끝입니다. 예, 처마무. 예, 다 했네요. 예, 복습은 한번 해봅시다. 자, 훈음을 한번 읽어볼까요? 없을무, 크게요, 회원이. 어루만질무, 멍할무, 춤출무, 거칠무, 처마무. 예, 오늘 여기까지고요. 회원님들 빨리 복습교실로 이동하시고 저하고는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